안녕하세요. 교원 노름 리빙 메이트 주방 세제로 설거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 많은 설거지를 언제 다 하지? 짜잔! 교원 노름의 리빙 메이트 주방 세제로 설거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자들도 손쉽게 할수 있는 설거지. 리빙 메이트를 짝짝짝짝짝짝짝 쏘고, 설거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완전 깨끗해졌는데요 웰스 정수기가 여기 달려있네요 물도 한잔 먹어보고 쫄쫄쫄쫄쫄 꿀꺽꿀꺽 꿀꺽꿀꺽 역시 물맛은 웰스 정수기